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흑체 표면과 회체 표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흑체 표면 보여줄게. 자, 흑체 표면은 바로 흡수율 백 퍼센트, 그다음 반사율 영 퍼센트 들 사이에 복사열 전달을 일단 흑체 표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자, 이 친구는 형상이 불규칙한 두 표면의 온도가 각각 뭐 티원, 티투인 흑체 표면에 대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표면 일을 출발하여 표면 이에 도달하는 정미 복사 열 전달률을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자. 자, 이거는 그냥 필기만 해놓으시고 그, 그냥 그 문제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은 아니고 그냥 필기만 해놔. 그냥 이거야. 자, 이렇게 일 번 흑체랑 이 번 흑체가 있습니다. 그럼 일에서 이로 갈 때가 있을 것이고, 그럼 이에서 일로 갈 때 열이 있겠죠. 근데 두 열이 서로 방향이 반대네. 그럼 상쇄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순을 갖다 정의할 수 있어. 순. 순은 다큐 일에서 이로 갈 때, 즉 얘가 바로 정미 복사 열 전달률 율이라고 하는 거야. 즉 일에서 이로 내뱉을 때와 이에서 일을 내뱉을 때를 서로 그 이걸 보정하면서 구한 게 정미복사 열전달률이라고. 그러면은 여친구 공식을 한번 볼까요? 이 정미복사 열전달률이 다큐 일에서 이로 갈 때 바로 뭐라 칭할 수가 있냐면은 바로 일의 면적 곱하기 일에서 이로 갈 때의 그 형상계수 곱하기 그 다음에는 흑체의 에너지, 흑체의 복사 에너지 빼기 그 다음에는 이의 면적 곱하기 이에서 일로 갈 때의 형상계수 곱하기 그 다음에 흑체의 그 복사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, 있겠습니다. 자, 여친과 흑체의 복사 에너지다. 흑체의, 흑체의 복사 에너지는 시그마 티비 네 제곱이다라고 하는데요. 자, 얘가 뭐라고? 흑체 복사 에너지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흑체 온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얘는 스테판 볼츠만 상수로 오 점 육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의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K 네 제곱, 켈빈 네 제곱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알아두시고 이 공식은 중요하니까 꼭 알아, 알아둬라. 중요하다. 자, 그랬었을 때, 자, 여친구와 여친구는 상호법칙에 의해서 어때? 상호법칙에 의해서 두 개 같겠지. 그렇기 때문에 에이원의 에프 일에서 이로 갈 때로 통일할 수가 있겠고요. 다음 이에다가 비원 빼기 이에다가 비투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얘가 바로 뭐라고? 그 흑체 일이잖아. 그렇기 때문에 시그마 티원 네제곱으로 넣을 수가 있, 있을 것이고 연마는 시그마 티투의 네제곱으로 넣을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아, 에이원에다가 에프 일에서 이로 갈 때의 시그마에다가 아, 티원 네제곱 빼기 티투 네제곱 이렇게 놓아버릴 수가 있는 거 아니요. 이렇게 일단은 표면 일을 출발하여 표면 이에 도달하는 정미복사 열전달률 공식이 바로 여따위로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공식은 문제 풀 때 중요하니까 암기를 일단 해놓으세요. 이거 두 개는. 뭐 자세한 개념은 그 사마귀 열전달 문제 풀이에서 개념이랑 동시에 그 문제 유형을 콕 하고 찝어줄 테니까 그때 공부하셔도 안 늦습니다. 그냥 이거 적어놓기만 하면 돼요. 자, 다음은 회체 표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회체 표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회체는 바로 입사되는 복사에너지 중에서 일부는 흡수되고 일부는 반사된다. 그러니까 뭐 회체라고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또 중요한 개념 중에 출사라고 있어. 출사. 자, 출사가 뭐냐면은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한 면을 출발하는 총 복사 에너지를 출사라고 합니다. 출사라고 하죠. 자, 출사를 갖다가 large J라고 서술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친구는 단위 시간당이므로 sec라는 단위를 가지게 될 것이고, 그럼 단위 면적당 아 미터 제곱이 돼야 될 것이고, 그럼 복사 에너지니까 아 줄이라고 있겠네. 줄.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는 미터 제곱 곱하기 sec분의 줄로 잡을 수가 있거든. 근데 줄 per sec가 뭐야? 일률이죠. 와트가 돼야 되지, 와트. 아, 그래서 출사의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제곱이 되겠구나 라고 뭐 서술이 됩니다. 그래서 출사는 좀 중요한 용어이기 때문에 꼭 암기를 해 놓으시고요. 출사의 단위도 암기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문제 풀 때 나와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 놓고 또 설명을 한번 해보자. 해보자. 자, 일단은 뭐 약간 좀 그 불투명한 물체가 있단 말이야. 불투명한 물체.
불투명한 물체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large G라는 복사가 입사를 해요. 그랬었을 때 바로 이렇게 팅 하고 튕겨버리는 이 rho G다라고 하는 녀석을 바로 반사량이라고 하겠죠. 반사량. 그래놓고 또 이렇게 입실론 방사율 곱하기 동일 온도의 흑체가 방출하는 이 복사 에너지를 갖다 곱한 바로 이 녀석이 방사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랬었을 때 이 출사가 어떻게 서술이 되냐면은 출사는 이렇게 서술이 됩니다. 보자. 회체이고 불투명한 면 I에 대하여 출사는 다음과 같이 서술된다. 어떻게 서술이 되는데요? 라고 하시면은 출사를 large J다라고 하죠. 근데 면 I에 대한 거니까 아 제이아이가 돼야 되겠네. 자, 이 친구는 바로 이렇게 된다. 자, 입실론 I large의 비아이 플러스 그 다음에는 로 G I로 서술이 됩니다. 로 I G I 이렇게 로 I G I. 즉 표면 I에서 방사되는 복사 에너지와 표면 I에서 반사되는 복사 에너지, 방사와 반사 구분 잘해. 자, 이 친구는 방사가 되는 거고, 아, 얘는 반사가 되는 이런 복사 에너지를 합한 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서술이 됩니다. 자, 그래 놓고 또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. 자, 입실론 I E에다가 비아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입실론 I E에다가 아 G에다가 G의 I다. 이렇게도 뭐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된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놓으시면 돼요. 자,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입실론 I가 일이면은 뭐야? 방사율이 일이니까 연만을 우리가 뭐라 쓸 수가 있어요? 흑체라고 쓸 수가 있겠지. 흑체. 흑체가 되면은 흑체가 되면은 이 로 I가 어떻게 돼야 돼요? 영이 돼야 되겠지. 그럼 제이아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E에다가 비아이가 돼야 되겠죠. 자, 흑체의 복사 에너지니까 시그마 티아이의 네 제곱이다. 흑체 공식에서는 바로 얘가 절대적으로 성립한다가 돼야 되겠지. 흑체일 경우에는 여기 성립을 한다. 그래서 흑체면은 흑체의 출사는 아 흑체의 방사도와 뭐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여기까지가 회체 표면을 말해요. 알겠습니까? 뭐 이렇게 흑체 표면과 회체 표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